동일한 도수의 양면 비구면 렌즈와 구면 렌즈입니다. 아, 깔판을 보시게 되면 깔판이 가장자리보다 중심부가 볼록 튀어나와서 보이게 되는데, 양면 비구면 렌즈를 통해서 보면 깔판 자체가 정확하게 사각형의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아, 양면 비구면 렌즈와 구면 렌즈를 통해서 보는 모습의 차이입니다. 또한 측면으로 바라볼 때도 역시 깔판이 자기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것과 볼록해져 보이는 모습의 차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곳을 볼 때 눈이 불편하여 눈 운동센터는 물론 수차례 안경을 맞추었지만 불편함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러가지 측정 자료상에서는 정상 수치가 나왔지만 결국은 눈이 불편한 이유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가까운 데 볼 때 눈이 불편한 이유의 가장 큰 부분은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을 해결하자 근거리를 볼 때 편안해지셨고, 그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두 가지 안경을 맞추셨습니다. 하나는 그냥 일반 양면 비구면과 하나는 시야가 상대적으로 더 넓은 세이코 A존 양면 비구면이었습니다. 시야가 더 넓은 세이코 A존 양면 비구면 렌즈입니다. 문제를 알면 답이 정확하게 보이지만 문제를 확인하지 않았으면, 문제가 뭔지 몰랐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죠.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을 완벽하게 해결하신 후 근거리 안경을 혹시나 몰라서 두 개를 한꺼번에 맞추셨습니다. 제작이 바로 가능한 양면 비구면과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만 조금 더 넓은 시야가 확보되는 A존 맞춤형 양면 비구면 렌즈였습니다.